안녕하십니까. 임지효의 뉴스 브리핑입니다. KB하나은행은 국내 최초로 태국에서 모바일 결제 서비스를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로써 앞으로 태국을 방문하는 여행자들은 환전이나 현지의 별도 앱 설치 없이도 편리한 결제가 가능하게 됐습니다. 이는 하나금융그룹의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플랫폼인 GLN, 글로벌 로열티 네트워크의 대만 서비스 개시 이후 두 번째로 태국 최대 은행 중 하나인 시암상업은행과의 제휴를 통해 파일럿 서비스를 거쳐 9월 1일 정식 출시했습니다. 하나금융그룹 GLN은 전 세계 금융기관, 유통회사들을 하나로 연결하는 네트워크 허브가 되어 국경에 제한 없이 모바일로 자유롭게 송금, 결제 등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해외 결제 서비스 플랫폼으로 전 세계 14개국 총 58개사와 제휴를 협의 중입니다. 하나금융그룹은 대만과 태국에 이어 베트남, 싱가포르 등으로 GLN을 통한 글로벌 결제 가능 국가와 서비스를 확대할 예정입니다.